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에서부에도 속이 꽉 차있는 시사깡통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가 여러분의 주변을 바꿀 수 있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 문준용 씨가 지난 이천사 년 당시 고용정보원 채용 때와 현 정부에서 코딩 교육 프로그램 교재를 납품하는 데 있어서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다는 사실을 다들 잘 아실 것입니다. 그런 문준용 씨가 자신을 향해 특혜 의혹을 제기하는 자유한국당에 대한 공개 반박에 나섰는데요. 문 씨는 이십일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서 전희경 자유한국당 대변인을 향해서 찬스 없이 열심히 살고 있으니 걱정 말라. 더 이상 허위사실을 퍼뜨리지 말라. 이렇게 경고하면서 제가 어디에 뭘 얼마나 납품했고 그게 왜 아버지 찬스인지 대상을 똑바로 말하고 근거를 대라. 제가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를 설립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전날 한국당 전희경 대변인은 논평을 통해 대통령 아들이 소프트웨어 개발 업체를 설립하고 그 업체가 정부가 주도하는 소프트웨어 교육 선도 사업에 코딩 교육 프로그램을 납품해온데 아버지 찬스가 있지 않았는지 궁금하다며 특혜 의혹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또 문 씨는 전 대변인이 해외로 이주한 대통령의 딸도 궁금하다. 국민 세금으로 경호하는 대통령의 가족 문제라며 딸의 해외 이주 문제를 거론한 것에 대해서도 반박했습니다. 문 씨는 제 조카의 학교가 개인정보를 한국당에 무분별하게 유출했다가 징계를 받았다. 그게 잘못된 일이라는 게 이해가 안 가는데 그게 잘한 짓이라는 게 공식 입장이냐고 반문했습니다. 이는 곽상도 한국당 의원이 유월 문 대통령의 외손자인 서모군의 학적 변동 서류를 토대로 문 대통령 딸의 외국 이주 사실을 공개한 것을 두고 하는 말인데요. 서울시 교육청은 서군의 학적 변동 서류를 제출한 학교 관계자에게 주의, 경고 처분을 내린 바 있습니다. 이날 문 씨의 공개 반박과 관련 장능인 한국당 상근 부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문 씨의 페이스북 글을 보니 도둑이 제발 저린다 라는 말이 떠오른다. 과잉 반응이자 적반하장식 반응이라고 비판했습니다. 장 대변인은 문 씨는 학교 등 공공기관과의 계약에서 특혜가 없었는지 당당하게 밝혀야 한다. 대통령의 자녀가 정책과 연결된 공공기관 관련 사업에 뛰어드는 것 자체가 국민적 지탄의 대상임을 왜 모르는가 라고 문 씨의 발언을 반박했습니다. 앞서도 문준용 씨는 지난 이십구 일 자신의 페이스북에다가 후보자의 자식까지 검증해야 한다는 건 이해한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자식의 실적과 노력이 폄훼되는 것은 심각한 부정이라고 주장하면서 조국 법무부 장관의 딸 조민 씨를 옹호하는 말을 해서 물의를 빚은 바가 있는데요. 당시 문 씨의 특혜 의혹은 사실로 믿는 네티즌들을 문 씨를 향해서 특혜의 당사자 주제에 어디서 그딴 말을 하냐는 매우 싸늘한 반응을 보인 바 있습니다. 사실 저 역시 문 씨의 행태가 그다지 긍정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저 역시 문 씨와 문 씨의 동생 문다희 씨처럼 아이를 키우는 아빠의 입장에서 이런 일이 터졌다는 것은 참기 어려울 만큼 화가 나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조 장관과 문다희 씨 그리고 문준용 씨, 당신이 받았다고 의혹이 제기되는 특혜는 저와 제 아내처럼 평범한 엄마, 아빠들에게 좌절감을 주기에 충분한 수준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혹에 대해서 의혹의 당사자들이 제대로 된 해명조차 내놓지 못하고 있는데 문준용 씨, 당신의 행태는 매우 경솔하다밖에는 볼 수가 없습니다. 이 사태 때문에 자유한국당 나경원 원내대표는 이십일일 자신과 문재인 대통령, 조국 법무부 장관, 한국당 황교안 대표의 자녀를 둘러싼 의혹을 규명하기 위한 특검 실시를 제안하는 초강수를 두었습니다. 나 원내대표는 이날 서울 광화문 세종문화회관 앞에서 열린 문재인 정권 헌정유린 중단과 위선자 조국 파면 촉구대회에서 열린 연설에서 여권이 조 장관을 감싸지 못해 이제 물타기를 한다. 저보고 뜬금없이 원정 출산했다고 한다. 이렇게 말하면서 제가 무슨 원정 출산을 했느냐. 부산에 살면서 친정에 있는 서울에 와서 아기를 낳았다. 가짜 물타기라고 민주당 측의 음해를 반박했습니다. 이어서 그래서 요구한다. 문 대통령의 딸, 아들, 조국 딸, 아들, 황 대표 딸, 아들, 저희 딸, 아들을 다 특검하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어 류여해 전 한국당 최고위원은 이십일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나 원내대표와 문재인 대통령, 조 장관, 황 대표의 자녀뿐 아니라 박원순 시장의 아들도 해야 한다. 빼먹지 말라. 그리고 문 대통령의 아들 문준용 씨가 아버지 찬스 없이 살고 있다고 반박했는데 제일 야당을 우습게 아나보다 라고 비판하며 박 시장을 빼먹지 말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이에 민주당에서는 물타기라는 반응을 보였는데요. 이해식 민주당 대변인은 나 원내대표의 특검 제안에 대해 이뤄질 수 없는 황당한 제안으로 자신의 아들, 딸 관련 특혜 의혹을 비켜가려는 새로운 물타기 수법이라고 말하면서 나 원내대표가 부메랑으로 돌아온 자신의 자녀 관련 의혹에 대해 발이 얼마나 저렸으면 그런 제안까지 했을까. 나 원내대표 입장을 이해 못하는 바가 아니나 일하는 국회, 민생과 경제를 챙기는 국회를 위해 제 할 일을 다할 생각부터 먼저 하길 바란다고 했는데, 당신들이 일하는 국회, 민생과 경제를 챙기는 국회를 논하다니 참으로 어이가 없군요. 사실 이런 나경원 원내대표의 동시 특검 제안은 매우 강한 승부수입니다. 현재 논란의 핵심인 조 장관은 말할 것도 없고 문 대통령, 황 대표, 나 원내대표 모두 자녀들의 온갖 특혜 의혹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과장이고 무엇이 거짓인지를 확실히 시시비비를 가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 원내대표는 자신의 자녀를 둘러싼 의혹들을 음해 공작이거나 과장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승부수를 띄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실 자유한국당 쪽에서도 자녀들을 둘러싼 특혜 의혹은 많습니다. 당장 황 대표의 아들도 케이티 입사 당시 특혜가 있었다는 의혹이 있고, 나 원내대표 역시 딸이 성신여대 면접시험 당시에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바 있으며, 나 원내대표의 아들도 논문과 관련해서 특혜를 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런 식으로 온갖 의혹을 제기한다 하더라도 조 장관과 문 대통령의 자녀 관련 의혹이 사라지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쪽 분들은 자유한국당 인사들의 자녀들을 물고 늘어지며 자신들을 둘러싼 의혹들이 사라지는 것이냐 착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참으로 안타깝다는 말밖에는 할 수 있는 말이 없습니다. 물론 이전 대통령들도 자녀들이 논란에 휩싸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명박 대통령도 아들 이시형 씨가 크고 작은 구설수에 휘말린 적이 있고, 일명 홍삼 트리오로 불린 김대중 대통령의 삼형제와 일명 소통령으로 불리며 문민정부의 황태자로 불린 김영삼 대통령의 차남 김현철 씨도 뇌물수수 등의 혐의로 인해서 아버지의 임기 중에 구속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과 조국 장관 자녀의 의혹에 관련해서 국민들이 앞선 사례보다 더 크게 분노하는 것은 지금 정부는 이전 정부와는 다를 것처럼 국민들에게 약속해놓고서는 이전 정부들과 다를 게 없이, 아니 더 심한 수준으로 비리와 특혜 의혹이 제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런 국민들의 분노한 목소리는 무시하고 오로지 자신들을 지지하는 사람들의 가히 광신적인 지지 여론만 진짜 여론이라고 믿고 있는 현 정부를 보면 진짜 나라가 어떻게 되려고 이러는 건지 참으로 답답할 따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공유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